안녕하세요, 앤트맨입니다. 네, 오늘 살펴볼 종목은 호텔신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성그룹 중에서 호텔 면세점 쪽을 담당하고 있는 호텔 신라인데요. 대표이사로 있는 이부진 씨가 운영하고 있는 기업이고요. 호텔신라 현재 77,700원인데 주가의 흐름이 바닥을 찍고선 추세 패턴을 우상향 추세로 바꾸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서 호텔신라를 한번 가지고 와봤고요. 자, 호텔신라의 일봉 차트를 이렇게 보시면은 그동안 주가의 흐름이 2021년 고점을 찍고선 하락세를 이어갔는데, 이렇게 보시면 추세선 상단에 터치할 때마다 주가가 더 이상 추가적인 상승을 하지 못하고 밑으로 하락하는 이런 연출을 지속적으로 보여주었고, 이 하락장, 이 하락 바닥 자리를 대략 한 7만원 정도 자리로 지지선을 만들어 가면서 주가가 움직여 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최근에 주가가 여기서 바닥을 찍고 이렇게 이제 고개를 드는 듯한 이런 연출이 나왔는데요. 양봉이 굉장히 많이 출현을 하면서 무려 실거래일 양봉이 나온 그런 형태를 보여주었고요. 수급을 한번 이렇게 보시면은 외국인 쪽에서 지속적인 순매수 물량이 들어오면서 호텔신라를 바닥 부근에서부터 끌어올리는 이런 모습이 연출이 되었습니다. 자, 호텔신라 같은 경우는 대표적으로 호텔 경영이라든지 면세점 사업을 주 매출원으로 하고 있는데요. 재무 차트나 재무 추이를 한번 보시게 되면은, 자, 일단 연간 매출을 보시면 과거에 매출 실적이 가장 좋았던 중국 쪽 관광객이 많이 유입이 되면서 면세점 실적이 엄청 많이 뛰어 올랐던 시절이 2018년, 19년인데요. 영업이익만 무려 3천억에 가까울 정도의 실적을 보여주었죠. 하지만 이제 코로나 이슈가 터지면서 해외 쪽 중국 관광객이 현저히 줄어들었고, 또 이제 입국 통제가 되면서 2020년에는 정말 보릿고개와 같은 힘든 나날을 보였죠. 당시에 호텔신라뿐만 아니라 유통업, 또 특히 면세점, 여행업 모든 힘든 시기를 보냈던 한 해였습니다. 자, 2021년에 다시 영업이익을 회복을 하면서 실적을 다시 한번 turnaround를 시켜나가고 있고요. 자, 분기 실적을 보더라도 올해 2021년 1분기, 2분기, 3분기도 좋은 호실적을 내면서 영업이익을 모두 빨간색으로 전환을 시켜놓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호텔신라의 사업 개요를 살펴보게 되면은요, 당사는 TR 부문과 호텔 레저 부문으로 두 개의 사업 부문을 운영하고 있다라고 소개를 하고 있는데요. 뭐 호텔 레저 사업 부분은 뭐 설명을 안 드려도 아실 것 같고, 이 TR 부분이라고 하는 것이 면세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국가로부터 사업권을 취득해서 외국인 방문객 및 내국인에게 유명 브랜드 및 토산품을 주요 제품으로 판매하고 있는 면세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주요 제품 서비스에서 매출 비중을 가장 많이 차지하는 부분이, 자, TR 사업에서 면세점 사업에서 81%의 실적을 내고 호텔 레저 쪽에서는 13% 정도밖에 매출액의 비중이 되지 않기 때문에 호텔신라의 모든 실적을 끌어나가고 있는 것이 면세점 사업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어제자 뉴스인데요. 중국에서 이제 위드 코로나를 얘기를 하면서 면세 화장품 업계의 실적 회복이 기대감이 올라가고 있다라는 뉴스가 나왔습니다. 지난 7일 중국에서 실질적인 위드 코로나 발표를 하면서 그동안 코로나로 인한 방역이라든지 좀 차단을 많이 했잖아요. 이제 그런 부분들이 조금씩 살아나는 것이 아니냐 이런 기대감이 살아 있으면서 면세점이나 화장품 관련 종목들이 들썩거리고 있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고요. 실적이 많이 악화되면서 주가도 고점 대비해서 많이 빠져 있는 상태이긴 합니다. 물론 다른 종목에 비해서는 호텔신라는 주가가 많이 급락한 상태는 아니에요. 자, 2021년 대비해가지고 저점까지의 하락폭이 대략 한 30% 정도 주가가 하락을 했으니까 다른 종목들 뭐 60, 70% 빠진 거 대비해서는 그래도 선방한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죠. 자, 월봉 차트로 보시면은 호텔신라의 바닥 구간과 지지라인들을 이렇게 두 줄로 그어볼 수 있는데, 호텔신라가 그동안 상장을 하면서 가파른 성장을 했고요. 바닥을 두 번 다졌는데 요 42,000원짜리, 자, 요 자리를 바닥 구간으로 다지면서 주가가 반등이 나왔습니다. 하지만 이제 요 바닥 구간이라고 하는 것이 현재 주가의 시점에서 지금 이제 코스피가 2370이잖아요. 그래서 현재 코스피 지수를 유지한다면 요 바닥 구간이 나오긴 좀 어려울 것 같고요. 지금 당시에 이제 코로나 이슈로서 주가가 많이 급락을 하면서 코스피가 전체적으로 다 무너질 때도 요 바닥이 좀 떨어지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뭔가 대외적인 악재가 나와서 이렇게 바닥이 떨어지지 않는 이상 아마 42,000원까지 내려오는 것은 현실적으로 좀 어려울 것 같고, 제가 봤을 때는 6만원 정도 자리에 터치하면 호텔신라가 일부 바닥을 다지면서 주가가 회복하지 않을까라는 그런 기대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월봉상에서 봤을 때 호텔신라의 바닥 구간은 6만원에서부터 6만원 미만으로 내려가면 바닥이라 생각하시면 되고, 위로 박스권 상단은 대략 한 10만원 정도가 올라가면 호텔신라의 이제 그 박스권 상단 부근으로 매도의 시점을 가져봐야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이해가 좀 빠르실 것 같아요. 자, 월봉 차트에서 말씀드린 대로 박스권 상단과 박스권 하단 부근, 네, 그 부분을 표시를 해뒀으니까 지금 뭐 77,500원인데 현재 주가를 보유를 하고 계신 분들이 있다면 뭐 장기 투자를 하신다고 하면 뭐 지금 굳이 팔 필요 없이 조금 더 홀딩 하시다가 또 이제 중국 쪽에 위드 코로나 소식도 있고 호텔 면세점 쪽에서 업황이 살아나겠다, 뭐 이런 기대감도 있으니까 뭐 10만원짜리까지는 조금 더 주가의 상승 여력이 남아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다만 호텔신라를 신규로 진입하시거나 물리신 분들이 있다면은 지금 77,500원에서 매수를 하기보다는 조금 더 기다렸다가 이 바닥 구간 자리까지 주가가 내려오면 그때 한번 매수의 관점을 가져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주봉 차트로 호텔신라의 주가의 흐름을 보시면은 우선은 여기 이제 8만원짜리 한번 주가가 터치하고 나서 저항을 조금 맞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주가의 흐름이 조금 변동성이 크진 않아요. 호텔신라가 또 워낙 무거운 종목이기도 하고 우량한 종목이기도 하니까 주가의 흐름이 변동성이 크게 움직이진 않는데, 우선 여기 이제 8만원짜리에 직전에 보시면 매물대들이 조금 쌓여 있잖아요. 요 구간 저항 라인들이 보이고 여기 매물대 쌓여 있는 구간들이 보이기 때문에 지금 막 당장 요 자리를 뚫고 올라가는 것은 쉽지 않지 않을까. 그리고 여기 이평선 저항을 막고 있어서 지금 음봉이 주봉상에서 나오니까 조금 조정을 주면서 내려오면 7만원대 초반까지는 조정을 주면서 내려오지 않을까. 그래서 1차 매수의 구간을 생각해 본다면 7만원대 초반에서 자, 6만원대 중반자리인 요 구간, 네, 요 구간을 1차적인 매수 타점으로 한번 살펴보면서 접근하는 것이 좋은 타점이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종목을 투자를 하실 때는 항상 자신이 생각하고 있는 근거가 있는 자리에서 매수를 해야만 혹시라도 손실이 나더라도 좀 후회가 덜 나거든요. 충동적인 매매나 좀 추격 매매를 하시다가 당장 물리게 되면은 자신이 좀 원망을 하게 됩니다. 좀 탓을 하게 되기 때문에 오히려 내가 요 구간에서 매수를 하게 해야겠다라고 마음을 먹고 정말 주가가 내려와서 매수를 했는데 이후로 주가가 좀 더 빠지면 조금 더 밑에 내려왔을 때 한번 추가적인 매수에 대한 부분으로 대응을 하기가 쉬운데 주가가 올라갈 때 뭐 더 올라가면은 좋겠지만 추격 매수를 해서 수익을 벌 수 있는 확률보다는 손실을 벌 수 있는 확률이 좀 더 높기 때문에 저는 되도록이면 주가가 고점보다는 그래도 근거가 있는 이런 지지라인들을 꼭 체크를 하셔가지고 지지라인으로 주가가 내려오는 경우에 그때는 좀 고민하지 않고 좀 과감한 베팅으로 투자하는 것이 좋은 투자 방법이라고 생각을 되는데, 영상을 보시면서 여러분들이 자신의 투자 방법과 제가 말씀드렸던 이 영상에서 말씀드린 부분이 조금 일치하는지를 살펴보시면 제일 좋을 것 같아요. 자, 어쨌든 호텔 신라 같은 경우는 제가 생각하고 있는 이 그 매수 구간은 7만원대 초반부터 64,000원짜리까지 매수 구간을 한번 생각해 보셔가지고 여기 구간에서 1차 매수를 하고, 혹시라도 뭐 전반적인 시장이 악화가 되면서 주가가 밑으로 내려온다. 그렇게 되면 여기 43,000원짜리에 지금 두 번이나 바닥을 찍어주면서 쌍바닥을 찍었던 요 구간이 보이거든요. 그래서 요 밑에 구간을 2차 매수 구간으로 생각을 해서 진입을 하시면 1차와 2차로 매수를 한다라고 하면 대략 한 평단가가 5만원대 정도가 나올 것 같거든요. 그래서 5만원대 정도의 호텔 신라를 산다면 굉장히 저렴한 가격에 좋은 종목을 매수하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좀 생각을 해 봅니다. 자, 이제 연말이라서 배당 부분도 굉장히 궁금하실 텐데요. 일단 호텔신라 뭐 우선주랑 보통주가 있는데 주당 200원의 현금 배당을 해주고 있는 배당을 줍니다. 뭐 배당 금액이 그렇게 크지는 않지만 그래도 현금 배당률이 대략 한 5% 정도가 되고요. 그래도 연말까지 보유를 하신다면 뭐 적은 금액이라도 배당을 받을 수 있는 종목이다, 이렇게 좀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해당 종목의 현금 유동성을 따져본다면 뭐 유동자산이 유동부채보다는 많이 보유를 하고 있어서 뭐 당장 현금 유동성에 문제가 될 것 같지는 않습니다. 다만 이제 부채 비율이 조금 높게 측정되는 부분이 눈에 띄실 텐데, 요게 이제 호텔신라는 약간 예외사항이 있더라고요. 찾아보니까 그 호텔신라가 면세점 같은 서비스를 하는 뭐 신라스테이 뭐 이렇게 있는데, 그 면세점 자체를 이제 리스 형태로 임대를 하잖아요. 그래서 임대를 하는 부분이 부채 비율로 잡혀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 때문에 부채 비율이 좀 높긴 한데, 뭐 대략 한 200% 정도의 부채 비율을 유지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뭐 200%의 부채 비율도 낮은 부채는 아닌데, 그래도 뭐 다른 기업에 비해서는 부채 비율이 조금 가지고 있는 종목이지 않을까라고 보여지고요. 당장 이제 삼성그룹 내에서 지금 들어가 있는 기업이니까 뭐 기업 유동성이나 현금 유동성이 크게 문제는 저는 없을 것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호텔신라가 뭐 당장 망할 만한 그런 회사도 아니고, 다만 좀 부채 비율이 좀 다소 높다, 이런 부분들이 조금 눈에 띄고, 보시면 이제 PBR과 PER가 나오는데 뭐 다소 현재 그 기업의 가치에 대해서 주가의 위치가 뭐 현저히 저평가가 되어 있다, 이렇게는 보고 있지 않는 것 같네요. 그래서 전반적인 차트의 흐름을 봤을 때, 뭐 주봉 차트나 월봉 차트를 봤을 때 과거에 주가가 상승했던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큰 폭의 상승을 했고요. 그리고 이제 그 주가가 상승 고점 대비해서 많이 빠지지는 않았기 때문에 현재 주가가 뭐 굉장히 저평가가 돼 있어서 좀 싼 가격에 살 수 있다, 이런 부분들은 좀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물론 이제 중국의 소비 심리가 살아나고 위드 코로나가 되면은 뭐 호텔 쪽이 수혜를 받으면서 면세점 실적이 다시 기존과 동일한 업황으로 회복이 된다면 주가는 다시 한번 올라갈 수 있겠지만, 꼭 주가의 위치가 뭐 기업의 가치하고 동일하게 간다라고는 볼 수가 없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좀 참고를 하셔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 호텔신라가 월봉상에서 봤을 때는 이렇게 채널로 보면은 아직까지도 이제 하락 추세의 채널에 갇혀 있는 것은 분명하고요. 다만 이제 주가가 올라오면서 기존에 매물대가 가장 많이 쌓여있던 이런 10만원 자리까지는 이 박스권 형태로 주가가 움직이면서 터치할 가능성이 있으니까 고지점까지는 아마도 주가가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습니다. 어쨌든 기존에 한 2년 정도의 코로나 이슈로 인해서 굉장히 힘든 보릿고개 시절을 겪었고, 또 호텔신라가 상장한 이후에 최초로 이렇게 보시면 이제 영업이익이 마이너스가 나는 그런 시점을 겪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주가가 회복하면서 매출액이 올라온다면 기존의 주가는 10만원까지도 충분히 복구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저만의 뇌피셜로 말씀을 좀 드려볼 수가 있겠네요. 자, 일단 일봉상에서 가장 긍정적인 부분은 이렇게 변곡점이 나왔다는 부분이 저는 굉장히 긍정적으로 보고 있고요. 이렇게 주가의 추세를 뚫어주는 양봉들, 또 외국인의 러브콜을 받으면서 외국인 수급이 꾸준하게 들어왔다는 부분들이 굉장히 눈에 띄고, 여기 8만원에서 단기 고점에 저항을 맞고 오늘도 대략 한 3%가 좀 가까이 음봉이 떨어지고 있는데, 지금 11선과 21선이 있어서 아마 주가가 좀 조정을 받는다면 21선 자리까지는 충분히 내려올 수 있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너무 이제 양봉이 지금 6거래일 정도 계속 나왔으니까 이런 양봉에 추격 매수하기보다는 조금 더 기다려 보면서 음봉 그리고 거래량이 점차적으로 줄어들면서 음봉이 낮아지고 낮은 단봉이 나올 때 그때쯤에 매수의 관점으로 보시면 조금 저점에서 매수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조금 보고 있습니다.
자, 호텔신라 주가 분석 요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성그룹 내에서 면세점 호텔 사업을 영위하고 있는 기업이고요. 코스피에 상장이 되어 있는 유통업으로 우량한 회사입니다. 주가가 큰 변동성 없이 움직이고 있고 장기적인 하락 추세를 가고 있었으나 최근에 외국인들의 수급이 가파르게 들어오면서 추세를 뚫어주는 이런 양봉들이 보여주어서 이후에 주가의 흐름이 좀 추세적인 상승 패턴으로 바뀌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고요. 자, 일단 코로나 팬데믹으로 인해서 면세점 실적이 굉장히 많이 악화를 했죠. 호텔신라에서는 면세점에 대한 매출 비중이 매우 높기 때문에 이 면세점 실적이 다시 회복하는 것이 큰 좀 뭔가 모멘텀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한 중국 쪽에서 최근에 위드 코로나 발표를 하게 되면서 이제 기대감이 좀 살아나고 있고요. 코로나 이슈가 처음에 굉장히 불안해하면서 사람들이 꺼려했던 부분들이 점차적으로 시간이 가면 갈수록 많이 완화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코로나가 완전히 소멸되지는 않겠지만 기존에 이제 감기와 같이 이제 호흡기 질환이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먹는 약도 점차적으로 나오게 되고, 백신도 지금은 현재 백신이 이제 남아 돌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 때문에 코로나가 점차 우리 머릿속에서 잊혀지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 따르면 면세점 실적도 회복이 되고 여행 쪽, 호텔, 레저 쪽도 다시 활성화가 되기 때문에 실적은 좋은 실적이 예상이 될 수가 있겠고요. 실적이 올라가면 주가도 조금씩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줄 수 있겠습니다. 다만 이제 우량주고 무거운 종목이다 보니까 이런 V자 반등이나 급등이 나오기보다는 저점을 한 번 더 다지면서 우상향으로 위와 같은 계단식의 하락을 상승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주가가 이렇게 계단식으로 올라가고 내려가고를 반복하면서 주가가 올라갈 수 있으니까 이런 부분들을 꼭 염두하시면서 주가 대응하시길 바라고요. 최근에 외국인 쪽에서 수급이 굉장히 폭발적으로 들어오고 있고, 기관 쪽에서도 12월에 들어오면서 특히 연기금과 투신에서 매수 물량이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수급은 굉장히 괜찮은 수급을 가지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매수 타점은 우선 여기 일봉상에서 보이는 지지라인이었던 7만원 부근에서 1차 매수가 가능해 보이고요. 그리고 주봉과 월봉 차트를 봤을 때 여기 이제 그 7만원 초반에서 63,000원짜리까지가 매수 구간으로 버퍼를 잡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 구간을 매수 타점으로 보셔가지고 꼭 한 자리에 전체적인 금액을 매수를 하지 말고 뭐 한 71,000원에 오게 되면 한 10% 사고, 또 7만원에 오게 되면 또 한 10% 사고, 한 68,000원에 오게 되면 또 한 10% 사고, 이런 식으로 자신의 비중을 조금씩 쪼개가지고 분할 매수하는 접근으로 접근을 해보시길 바라고요.
혹시라도 주가가 밑으로 급락이 내려오면서 밑으로 빠진다면 여기 월봉상에서 보시면 여기 43,000원 부근이 직전에 바닥 구간으로 봐였던 여기 최저점이거든요. 그래서 요 최저점을 최종 마지노선인 2차 매수 구간으로 생각을 해서 대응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2차 매수 구간은 최저 바닥 구간까지 한번 쉽게 생각을 해보시고, 하지만 바닥은 되도록이면 쉽게 내려오지는 않을 것 같아요. 전반적인 시장이 앞으로도 코스피 시장이 뭐 크게 상승하거나 크게 하락하기보다는 한 2200에서 2400을 위아래로 왔다 갔다 하는 그런 횡보장이 예상이 되기 때문에 그런 횡보장이 진행된다면 호텔신라도 바닥 구간까지는 쉽게 내려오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일단 여기서 1차 정도의 매수가 된다라고 하면 위로 주가가 올라갈 때 뭐 중기적인 투자를 봤을 때는 여기 10만원 부근이 1차 매도 구간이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뭐 스윙으로 보신다면 여기 이제 8만원 정도 위로 올라가면 한번 매도를 하면서 일단 수익 실현을 하고 홀딩하고 절반 정도는 10만원짜리까지 보유하는 그런 분할 매도 방식으로 접근하는 것이 제일 좋지 않을까, 뭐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호텔신라 한번 살펴봤는데, 어쨌든 호텔신라, 뭐 롯데호텔, 뭐 이런 쪽이 이제 국내 쪽 호텔 면세점 쪽으로 거의 탑을 달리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중국인들 또는 외국인들이 이제 유입이 자꾸 들어오고 면세점 실적이 좋아지면 또 이제 뉴스들이 나오면서 실적 발표를 하고 주가는 그에 따른 상승이 한번 예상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좀 바닥 구간을 다질 때 좋은 종목들을 모아간다는 개념으로 접근해 보신다면 좋은 투자 방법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면세점 관련주 호텔신라 한번 살펴봤습니다. 오늘 저의 영상이 여러분들의 주식 투자에 있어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저희 채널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